반갑습니다. 엘앤씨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오늘 엄청나게 뜨겁게 상승하고 있는 엘앤씨바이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직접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 개인적인 투자 마침표로 한번 엘앤씨바이오로 찍어보려고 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전략 매도 버튼을 금요일날 누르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이 매력적인 종목과 드디어 끝낼 것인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제가 막판에 금요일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수급의 현황을 보자면 외국인과 기관은 엄청난 풀매수를 하고 있죠. 결국에는 뭐다? 이 단기 저점 5만선 부근에서부터 상승시켰던 주체는 누구다? 외국인과 기관이다. 그에 반면 개인들은 전부 다 손절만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왜냐면 엘앤씨바이오가 유명한 게 리투오죠, 여러분들. 리투오 매출이 약 500억 정도 예상이 되어지는데 성장성과 매출 그리고 기업의 몸값이 2조라는 거, 현재 2조를 상회하고 있죠. 시장이 미래의 가치를 너무나도 과하게 선반영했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사실. 그랬을 때 제가 재무지표를 살펴봤을 때 PSR 주가 매출 비율입니다. 15배가 넘는 구간은 퀀트적인 관점에서도 상당히 과열이다. 이렇게 지금 저는 바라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 상황에서 중국의 7천억이라는 이러한 거대한 희망회로, 엘앤씨바이오 주주라면 다들 아실 겁니다. 가장 기대하는 것은 중국의 쿤산 공장 7천억 원 규모의 캐파 생산 능력이 분명 가슴 설레게 하는 숫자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차가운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과연 캐파죠, 여러분들. 그릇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릇이 크다고 해서 음식이 과연 저절로 채워질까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이러한 관점으로 지금 보유 중이신 저희 정보방 여러분들은 제가 익절을 드렸고요. 지금 매도 감사하다고 굉장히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금요일날 올라온 소식이고, 아직 매도 안 하신 엘앤씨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다음 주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제 설명을 듣고 여러분들이 어떠하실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같이 한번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가치 투자를 전달드릴 수 있을지 그 방법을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주봉으로 보더라도 하나의 박스권 두 개, 그리고 세 번째 다시 하락 후 박스권을 여기서 별로 만들지 않았단 말이에요. 충분히 지지 구간을 채우지 못했다. 이전에는 굉장히 많이 하방을 채워놨기 때문에 빠지기가 힘든 그러한 지지력이 있었는데 지금의 급등세, 여기서는 이제 10만원 부근에서는 우리가 마무리를 짓는 게 가장 안전하다. 다음 주가 어떻게 될지 저도 100% 확신은 못합니다. 하지만 valuation의 부담이나 중국의 불확실성, 캐파 7천억은 꿈이라고 봐요. 왜냐면 실제 매출이 아직 찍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기회비용을 보자면 이 정도 시총이면 차라리 실적이 확실하게 찍히기 시작한 다른 저평가 종목들이 있단 말이죠. 이게 좋은 투자를 할 수 있는 더 바람직한 그러한 방식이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사실 엘앤씨바이오도 분명 기술력을 좋게 가진 회사입니다. 하지만 좋은 기업과 좋은 주식은 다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의 주가는 꽃길만 걸을 것을 가정한 가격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수익을 확정짓고 내려온다고 말씀드리는 만큼 지금 엘앤씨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죠? 마이너스이신 분들은 절대 없을 겁니다. 다들 플러스인데 과연 다음 주까지 욕심을 내서 한 번 더 볼지 혹은 월요일날 갑자기 급락이 나올 수도 있음에도 일단은 여러분들이 급락이 나와도 10% 내외로 다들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일 문제는 97,000원 이 위에 들어가신 분들 꼭 집중하셔가지고 제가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한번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에 상담 배너 010-2784-9396 이쪽으로 숫자 4번 혹은 LNC, 엘앤씨바이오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의 니즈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저 10년차 트레이더인 신사 전문가와 함께 매일 폭등하는 시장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가 막힌 정보를 매일매일 얻고 싶으신 분들은 재밌게 이거 만화 한번 제가 엘앤씨바이오 거 가지고 왔거든요. 요약본입니다. 한번 보시면서 편하게 영상 잠시 일시정지 하시고 숫자 4번 문자 한 통만 보내셔가지고 다음 주부터 또 한번 수익을 위해 달리는 저 신사주식의 엄청난 픽 그리고 실전 투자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전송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일단 엘앤씨바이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총 2조짜리 로켓이 과연 진짜 엄청 날아갈 수 있냐? 기대와 우려의 공존이 있었죠. 리투오의 매출은 점점 높아져가고 있고 메가카티, 글로벌 기술력도 챙기고 가면서 캐시카우가 미래 가치를 책임진다, 이러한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쿤산 공장에 캐파 7천억짜리를 지금 만든다고 하면서 이 거대한 엔진이 아직 가동을 하지 않았죠. 하지만 주가는 이미 펌핑이 됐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저는 펌핑이 나올 거라고 보지는 않고 있고요. 완전 배팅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중국의 인허가권이 지연이 되거나 또 다른 경쟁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이 파이를 나눠서 먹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깔끔하게 금요일날 마무리 지었다는 말씀 드리면서 제 실전 투자 한번 소개해드리고 갈게요. 실전 투자, 자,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고요. 초대를 원하시는 분들은 숫자 4번만 전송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매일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테마별 자료 정리, 그리고 전문가가 직접 시장에서 뽑아드리는 종목 추천, 이를 통해 엄청난 수익이 매일 나고 있죠. 실시간 종목 대응까지 소통이 가능합니다. 뭐 주린이 여러분들 1억, 2억 고액자산가분들 전부 다 오셔도 정보를 얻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는 데는 굉장히 유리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신 있습니다. 그만큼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욕먹을 각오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욕을 먹을 일이 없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코스닥이 올라가고 대놓고 하이닉스, 삼성전자, 반도체주들이 올라가는 게 멈춰지기 시작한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투자의 관점을 아느냐 모르냐가 향방을 가를 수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하루 한 종목씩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이렇게 오른쪽 화면처럼 숫자 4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이 중에 한 사람이 되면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가는 그러한 능력을 챙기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주말 푹 쉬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